서울시 마포구 망원동에 있고요. 회전초밥 전문점이에요. 모든 접시 천이백 원입니다. 접시당 천이백 원입니다. 치즈롤이거든요. 와, 치즈롤. 음. 치즈가 엄청 고소하네요. 음. 계란초밥 한 접시에 천이백 원이래요. 와, 무지하게 싸다. 음. 음. 장어롤이에요. 장어롤. 점성어 초밥. 방금 점성어 초밥 먹은 거 녹화가 안 됐네요. 모르고 스톱해갖고. 와, 연어 초밥. 음. 방어 뱃살이래요. 간장 찍어서. 문어 초밥. 방어 지느러미. 음. 토치로 구웠대요. 어. 어. 방어 뱃살. 야, 이거 천이백 원이면 진짜 싸다, 이거. 응?
음. 안에는 새우가 있고 겉에는 튀김인 것 같아요. 광어 지느러미. 음. 아. 새우 장초밥. 아. 맛이 어때?
맛있습니다.
얼만큼?
맛인데 맛있는 것보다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맛은 좀 떨어진다.
아, 맛이 떨어진다는 말이 아니고요.
<laughs>
가격이 싼데 그 가격 이상만큼의 맛이 있습니다.
어, 어. 아. 오. 광어 타다키. 음. 음. 너무 맛있네. 몇 접시까지 가능해?
열 접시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열 접시.
네.
<laughs> 아, 열 접시 너무 작아. 열다섯 접시 해.
열다섯 접시요?
어, 열다섯 접시 하고 나는 팔십 접시 할게.
네. 팔십 접시요?
<laughs> 어. 열다섯 접시, 팔십, 팔십 접시 지금 하는 거거든요.
아,
대결 먹방이거든요. 누가 과연 목표량에 도달할 수 있을지 긴장되는 순간. 먹을 수 있잖아.
열심히, 네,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어. <laughs> 현재 네 접시 먹었네요. 한치. 광어 타다끼. 음. 이거 초밥에 밥이 되게 맛있는 것 같아.
네. 네, 밥이 간이 되게 잘 되어 있는 편이에요.
음. 간이 잘 돼 있고, 밥이 뭐라 해야 되지?
네.
약간 찰기가 있다고 그러나? 음.
네.
새우. 음. 도미초밥. 음. 광어. 아. 음.
신기하게 꼬치도 있네요.
음. 야, 닭꼬치도 맛있네. 연어초밥. 치즈스틱. 아. 음. 자, 육 사시미 초밥 나왔어요. 아. 음. 아, 맛있다. 자, 도미초밥. 안에 게살이 들어있대요. 게살초밥. 게살이 푸짐하게 들어있어요. 음. 아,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는데? 도미초밥. 육회 군함.
이 종류가 되게 다양한 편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꼬치도 있고 튀김도 있고 과일 디저트도 있거든요.
음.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소고기 초밥. 장어. 장국이에요, 장국. 어허. 광어 지느러미.
음. 음. 아, 맛있다. 음. <laughs> 음. 육사시미 초밥. 아, 여기 있는 거 다 일곱 접시예요. 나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 진짜 맛있었거든요. 음. 음. 아. 아, 입에서 녹는다, 녹아. 음. 음. 아. 음. 음. 점성어. 음. 점성어. 점성어 한 번 더. 음, 점성어 한 번 더. 아, 지금 열세 접시 먹은 거야?
네.
지금 이, 입에 있는 것까지 열세 접시?
네.
현재 오십이 접시입니다. 지금 세봤어요. 소라초밥. 점성어. 방어. 음. 야, 밥알이 진짜 맛있네.
맞아요.
어. 음? 방어예요, 방어. 어. 방어 맛있네. 지금 열네 접시야?
네.
야, 한 접시만 먹으면 되네?
네. 근데 두 접시 정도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방어 한 번 더.
음, 오징어. 자, 광어 먹어볼게요. 음.
그거 드시면 육십 접시.
음, 육십 접시. 사장님이 제일 많이 먹은 사람 육십세 접시래요. 지금, 지금 딱 육십 접시거든요. 자, 광어.
저 열다섯 접시 먹었어요.
음, 아, 하면서 서른다섯 살 형찬이거든요. 열다섯 접시 도전했는데 도전 성공했어요. 야, 엄지척. <laughs> 방어. 자, 육십삼 접시. 타이기록.
이제 지금부터 먹는 거는 신기록입니다, 이 가게.
아, 그래. 오케이.
처음 봤어요, 이렇게 많이 먹는 거.
<laughs> 이거 먹으면 육십사 접시로 가게 신기록이래요. 육사시미 초밥. 아, 맛살 초밥, 게맛살 초밥. 아, 맛있다. 타코와사비. 아, 메론 한 개 먹을게요. 아, 메론 이거 맛있다. 광어 타다키. 광어 지느러미. 아. 숭어. 숭어 초밥.
푸딩. 음. 자, 가리비 초밥. 배달 초밥. 음. 방어. 마지막 메론으로 입가심하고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접시를 한번 세볼게요. 정확하게. 이거 세 개 제가 먹은 거고 형찬이가 먹은 거예요. 제가 칠십팔 접시, 형찬이가 이십 접시, 그래서 토탈 구십팔 접시를 먹었습니다. 오늘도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